안녕하십니까. CNG TV 진행을 맡고 있는 조형식입니다. 2020년 9월 14일 CNG TV 방송은 조형식의 강의마당 시간으로 세계적 초기화, 뉴노멀, 포스트 코로나 제조 산업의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도 이 방송을 12년 정도 한 것 같은데 최초로 마스크를 쓰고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실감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세계적인 초기화, 영어로는 The Great Reset, 그 다음에 새로운 일상이라고 제가 번역을 했는데 New Normal, 새로운 노멀, 그 다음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제조 industrial, 제조 산업에 대한 전략에 대해서 짧은 시간이지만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상황이 시작한 지가 8개월? 1년이 채 안 되는데, 지금 세계는 각 나라가 각자 도생, 또 그리고 또 개인도 자기가 알아서 챙기고 자기 가족을 챙겨야 되는 각자 도생의 시간이 점점 되고 있습니다. 미래 전문가들 중에는 전 세계가 총체적인 초기화, The Great Reset이 올지 모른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한 몇 개월 전에는 여름에는 괜찮을 것이다, 올해 말에는 다시 돌아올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우리는 이제 우리 사회는 전에 생각지 못한 새로운 일상, 뉴노멀 시대도 준비해야 될 것 같고, 과연 여러분들은 포스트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우리 사회, 우리 industry, 우리 산업, 개인이 어떻게 변환될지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시기 시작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듣는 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일반적인 예측이지 정확하게 점쟁이처럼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코로나 팬데믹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공포나 이제 불확실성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바로 이전의 세계는 어떤 세계일까요? 저도 태어나서부터 이 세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계가 노멀이었었습니다. 이 세계, 우리나라 내가 청소년기를 딱 했을 때 보니까 한국은 독립되고 뭐 전쟁도 끝나고, 근데 지금 이제 돌이켜봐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는 75년간, 1945년 이후에 거의 75년간의 2차 세계대전의 이후에 포스트 2차 세계대전 세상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거는 이제 어떻게 얘기하면 2차 세계대전의 승전국들이 지배를 하는 거죠. 지금 유엔의 경제적으로는 어느 정도 자유를 주지만 어떤 무기나 뭐 이런 거, 뭐 핵이라든가 이런 거는 가질 수 없고, 그래서 독일이랑 일본은 포스트 2차 세계대전에서는 경제력만 갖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보니까 지금 소련과 미국이 냉전을 시작했고, 이제 몇 년 전서부터는 이제 중국이랑 미국의 이제 패권 다툼이 시작하고 있는 그 와중에 이런 코로나 팬데믹이 갑자기 나타난 거예요. 모두 다 예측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상황이 됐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